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반갑군. 징표를 남긴다.
동시 처치.
치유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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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보실? 나이스. 둠피 와요 님들.
거점은 내가 차지.
힐러인들 둠피 조심. 뭐야.
타오른다 불꽃처럼. 용의 눈으로 봐라.
이거 윈스턴 던진 거 이거.
치료가 필요해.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와, 뒤에 둠피 필.
보이지 않는 것을.
둠필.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야타원.
징표를 남겼다.
얘네 얘네 다 갈렸는데. 어, 나이스. 와우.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둠피스트 오른쪽에.
용의 눈으로 봐라. 치유가 필요하다.
둠피 조심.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우리 우리 자리야 살려, 자리야, 자리야.
유유 와가 테키오쿠라이. 징표를 남겼다. 치유가 필요하다.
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이거 둠피만 봐줘요, 브리니. 방밀 넣으면 잡거든요.
치유가 필요하다.
힐 좀. 자리야 자방 빠진 거. 자리야 자방 빠진 거.
치유가 필요하다. 징표를 남겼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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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치유가 필요하다.
치유가 필요해. 용의 눈으로 봐라.
둠둠둠둠둠둠둠둠둠둠둠둠.
치료가 필요해.
아이고. 아, 뒤졌다 이거. 자탄 한조 가요? 자리아님 있나 지금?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밀어보실? 성안으로 밀어봐요.
징표를 남겼다.
아나 케어하면서? 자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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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요 이거 자탄.
유요 와가 테큐 쿠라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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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아이고 렐린 좀 아까운데.
보이지 않는
포인트 밀어봐. 이거 온다 이거 애들.
치유가 필요해. 용의 눈으로 봐라.
보급형 가요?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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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나이스. 이거 밀자 밀자 밀자. 저 힐 힐 좀 받고. <clears throat> 아나님 주사 좀.
치유가 필요해.
자탄 한조 자탄 한조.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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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요.
보이지 않는 유요 와가 테큐 쿠라이.
하나 하나 하나. 어이구 이거 포인트 밀기.
용의 눈으로 봐라. 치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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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밀 필요 없어 이거. 비벼봐요.
유요 와가 테큐 쿠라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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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원.
그 정도냐? 보이지 않는
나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파이팅.
용의 눈으로 봐라.
얘네 투섭됨.
보호막이 치료가 필요해.
틀에 저 제가 볼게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어려울 건 없지. 숨을 곳은 없다.
얘네 두 명 없거든요. 윈스턴 필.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둔필, 둔필. 이거 빼봐요. 자리야 살려야 돼, 자리야. 어이구, 앞으로 오지.
지, 징표를 남겼다. 치료가 필요해.
둔필.
유유, 와가 테큐 쿠라이. 또한
어, 나 살릴 수 있나, 이거?
보이지 않는 것을.
아, 윈스턴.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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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니.
징표를 남겼다.
자펄 가요, 자펄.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네, 자탄 와요, 얘네도.
용의 눈으로 봐라.
틀에 돈 거 제가 볼게요, 놀러오면. 아, 원래 펄스 있는 거 같은데?
치료가 필요하다.
아니구나.
또 한 놈.
저 힐 밴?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회복된다.
두 턴만 막으면 돼요.
징표를 남겼다.
자펄 가요, 자, 아, 자펄이 없구나. 네, 좀 빨리 쳐볼게요, 이거.
타오른다.
저 가능?
불꽃처럼.
막턴에 가죠, 이거?
징표를 남겨주지.
자리야 잡자, 자리야. 아, 이거 못 잡겠다. 빼, 빼, 빼. 뽕스턴으로 한번 뛰죠? 그 다음에 자탄 한조 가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육공이다, 육공. 아, 육공 필패인데, 이거? 아, 진짜 아니겠지?
용의 눈으로 봐라.
네, 자탄 이거 퍼져봐요, 님들. 저 힐 좀, 저 힐 좀. 나 죽으면 안 돼, 이거. 깨우지 말고. 어, 이거 왜 깨? 제발.
제발. 어, 우리 궁 다 썼네? 오, 잠깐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남은 시간 삼십 초.
저 힐 좀.
어디 의사 없나?
트레 없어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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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laughs> 아, 죽었다. 윈스턴 봐봐, 이거 궁 없는 거? 윈스턴 잡아, 윈스턴. 우리 이거 펄스랑 뽕 차니까 천천히 해봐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가는 중. 뽕스턴, 뽕스턴.
내 진정한 힘을 보여줘.
어. 어. 잘해, 아유. 아이고. <laughs> 아, 까비. 수고해요.